안녕하세요. 오늘은 실제로 제가 상담했던 경험을 통해 소액결제현금화가 어떤 상황에서 도움이 될 수 있는지 다른 사례로 말씀드려볼까 합니다. 얼마 전 삼십 대 초반의 신혼부부 H씨가 저희에게 문의를 주셨어요. 결혼한 지 얼마 되지 않아 신혼집을 꾸미느라 지출이 많았고 그달은 남편의 월급이 늦어지면서 생활비가 빠듯해진 상황이었습니다. 특히 전세집 보증보험 갱신 비용으로 오십만 원을 며칠 내로 납부해야 했는데 통장을 확인하니 오만 원도 채 안 남아 있더랍니다. 신용카드 한도는 이미 각종 가전제품 할부로 꽉 차 있었고 은행 대출은 소득 조건 때문에 진행이 어렵다고 하셨습니다. 지인에게 빌리는 건 신혼이라 더 부담스럽다고도 하셨고요. 그때 H씨가 생각한 방법이 바로 휴대폰 소액결제 한도였습니다. 평소 앱 결제 외에는 사용해본 적이 없었지만 확인해보니 육십만 원 정도의 한도가 남아있었던 거죠. 문제는 이걸 현금으로 바꿀 수 있나 하는 고민이었는데 검색을 해보니 업체가 워낙 많아 불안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상담을 통해 이런 기준을 안내해드렸습니다. 실명 인증과 계좌명의 일치가 반드시 이뤄지는지, 수수료를 사전에 명확하게 고지하는지, 후기나 리뷰가 실제 이용자 경험인지, 전화 상담이나 카카오톡 등 일대일 응대가 가능한지. H씨는 몇 군데를 비교한 끝에 정식 등록된 업체를 선택했고 결제 가능한 상품을 안내받은 후 직접 결제를 진행했습니다. 결과는 어땠을까요? 십 분도 되지 않아 수수료 십팔 퍼센트를 제외한 사십구만 원이 바로 계좌로 입금되었고 그 돈으로 보험, 갱신비를 무사히 처리할 수 있었습니다. 이 사례처럼 소액결제현금화는 단기적인 유동성 위기에서 숨통을 틔워줄 수 있는 방법입니다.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건 이 방법을 습관처럼 반복하지 않는 것입니다. 통신요금, 연체나 한도 제한으로 이어질 수 있으니 반드시 본인이 상환할 수 있는 범위에서만 활용하세요. 아래 고정 댓글에 제가 직접 검토한 믿을 수 있는 업체 링크를 남겨두었습니다. 필요하신 분들은 꼭 참고해보시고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실생활에 꼭 필요한 금융정보를 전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